네, 오늘의 말씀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도우심.
아, 우리의 본문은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아, 이제 유대인들에게 고발이 돼가지고 갈리오 총독에게 재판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아, 사건과 연관이 되어져 있죠. 이 바울 사도가 그 당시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상당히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가는 곳마다 불량자들, 또 반대자들, 특히 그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대표적으로 방해한 사람들이 누구예요?
유대인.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이 아주 조직적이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방해를 하니까 우리가 십팔 장 육 절 한번 봅시다. 육 절. 아, 육 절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들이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며 바울의 옷을
하면서 이르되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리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러니까 바울이 너무 힘드니까 이 고린도를 떠나버리려고 그랬어요. 예. 그리고 막 다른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 계속 지금 박해잖아요. 빌립보에서 감옥에 갇혔죠. 데살로니가, 베레아, 또 아덴에서는 설교를 했는데 사람들이 뭔 소리인지 알아듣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뭐 그냥 복음전도 실패, 대충 실패해버리고, 그리고, 그리고 또 고린도에 왔는데 고린도에서도 계속 아주 조직적으로 반대하는 이런 세력이 생겨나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회당에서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또 그랬지만은 마침 그때에 디도 유스도, 다름이 디도 유스도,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이 자기 집을 제공해가지고 그 집에서 그 집을 또 선교 기지로 삼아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에 또 예수님 앞으로 돌아온 사람이 있죠.
디도 유스도,
회당장이 돌아왔다고. 회당장. 누구예요? 그리스보. 다름이 그리스보.
그리스보.
그러니까 그리스보라는 또 회당장이 돌아왔어요.
뭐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가만히 유대인들이 보니까 바울이 말이야, 그래 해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니까 이제는 그 당시, 그 당시 회당장이죠. 이 회당장 소스데네, 다름이 소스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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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스데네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이제 아주 본격적으로 바울을 한번 제대로 좀 손 좀 보려고, 어? 지금 어, 이 준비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는데, 바울 사도를 아무리 박해를 해도 바울이 중단을 합니까? 중단을 안 합니까?
중단 안 합니다.
중단을 안 하죠. 또 바울이 힘들어하니까 나중에 또 누가 나타나세요?
실라와 디모데.
하나님, 아니 하나님이 또 나타나요. 하나님이. 물론 막 실라와 디모데 또 막 이런저런 사람들도 많이 격려를 했지만은 우리가 구 절 십 절 봅시다. 구 절 십 절. 구 절 십 절 한번 봐봐요. 시작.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이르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니. 그러니까 거기서 바울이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계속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박해를, 박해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당장 소스데네와 그리고 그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는 그 당시 그 총독이 갈리오였는데 그 이름이 바로 갈리오입니다. 갈리오. 따라해 갈리오.
갈리오.
총독이 누가, 누구라고요?
갈리오.
아가야 지방의 총독이 갈리오라는 사람이 들어왔는데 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유대인들이 모의를 해가지고 바울 사도를 잡아서 이 갈리오 총독에게 고소를 했어요. 네? 갈리오 총독에게 뭘 했다고요?
고소.
고소를 합니다. 어, 십이 절 봅시다. 십이 절. 십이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이 아가야라는 곳은 고린도 지역 그 전체를 아가야, 원래는 아가야라고 해요. 따라해 아가야.
아가야.
아가야 나오느라 닮아 그게 아니고 아가야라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 안에 아가야 지방 안에 뭐가 속해 있어요? 고린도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아가야 총독으로 이 갈리오가 부임이 되었는데 이 사람들이 오자마자 바울을 데리고 와서는 거기서 법정에서 고발하는 그런 장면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어, 뭐라고 고발을 하느냐 하면은 십삼 절 봅시다. 십삼 절 읽어봐요. 시작. 말하되 이 사람이 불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이 사람이 바로 바울이죠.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이 율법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말하면 율법이지만은 일반 사람들이 들으면 이게 율법으로 들리는 게 아니라 그냥 법으로 들립니다. 따라해 법.
법.
그래 갈리오가 들을 때는 바울이 지금 뭘 어겼단 말입니까?
법.
법을 어겼다 이 말이에요.
예, 바울이 지금 법을 어겼는데 이 사람들이 말하는 요 지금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지금 로마에서는 물론 모든 종교에 자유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로마가 권장하는 종교는 뭔가 하니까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이에요. 시작.
로마 황제 숭배.
로마 황제 숭배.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이것이 그 당시 로마에서는 가장 큰 그 권장하고 또 어, 하는 그런 종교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근데 바울 사도가 지금 사실은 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유대교는 그 당시에 로마에서 이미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교?
유대교.
유대교. 그 구약 성경을 믿는 유대교를 말하죠. 그런데 그리스도교는 아직까지 허용이 안 돼 있어요. 그리스도교는 언제 허용이 되죠?
콘 삼백십삼 년 칠년
에이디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기독교가 로마에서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는데, 그 전에 기독교는 뭐예요? 불법이에요. 불법. 따라해 불법.
불법.
그 기독교는 아직까지는 불법이라 이 말이에요. 그 유대교는 믿어도 되지만은 기독교는 뭐라고요?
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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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로 바울이 법을 어겨가면서 지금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한다. 집어넣어라 이 말이에요. 에? 법을 어겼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갈리오 입장에서는 아, 어, 지금 말이야, 이 로마에서는 로마 황제를 숭배해야 되는데 왜 그 이상한 종교를 하느냐 이래가지고 막 바울을 바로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갈리오가 그렇게 고발하는 유대인들의 고발을 기각시켜버립니다. 뭘 시켜버려요?
기각.
귀각.
따라해 기각.
귀각.
기각이 뭐예요?
자, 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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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고, 고소하는 걸 갖다가 그냥 취하시켜버립니다.
묵살해버려. 예.
아, 그 쓸데없는 쓰라고 있네 이 말이죠. 자, 봅시다. 그 십사 절 한번 봐요. 십사 절 시작.
바울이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너희 유대인들아, 불량한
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무슨 윤리적인 문제, 따라 윤리적인 문제, 그 윤리적인 문제로 뭐 부정한 일이나 또 불량한 행동을 했으면은 그 갈리오가 바울을 잡아가지고 고소한 대로 좀 조사를 해보고 재판을 해보겠지만은, 그러나 십오 절 봅시다.
윤리적인 문제.
십오 절 시작.
아유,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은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문제가 언어라는 것은 요 어, 언어라는 것은 뭐냐면은 뭐 율법이라든지 또 그 유대교에서 말하는 이런 것들을 말, 로고스 and 로고스, 따라하면 로고스.
로고스.
로고스인데 이거는 교리나 말씀 이런 걸 말, 무슨 뭐 종교적인 교리라든지 말씀이라든지 이런 문제, 또 아니면 명칭, 따라하면 명칭.
명칭.
그 명칭은 뭐냐면은 예수가 뭐다? 그리스도다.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명칭 문제, 뭐 예수인지 그리스도인지 그 사람들이 지금 아무도 몰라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너희, 너희들의 법, 법이라는 것은 바로 율법에 관한 율법의 해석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로마 사람들하고 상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뭔 소리인지도 몰라요. 왜 갈리오도 사실은 지금 고소하는데 고소하는 내용이 뭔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걸 딱 막고는 나 이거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으니까 너희들 문제는 너희끼리 처리해라. 그리고 이 갈리오 총독이 재판을 끝내버리는 거예요. 예? 재판을 끝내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실은요, 바울 사도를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금 보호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그대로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요, 자신들의 고소가 각하가 되고 나니까요, 야단을 칩니다. 아니, 세상에 우리가 지금 고소를 했는데 이거를 각하시키다니, 기각을 시키다니 이럴 수가 있느냐. 그렇게 막 야단을 치니까 갈리오가 이 사람들을 법정에 쫓아내버렸어요. 십팔 장 십육 절을 봅시다. 십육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
그들을 법정에서, 법정에서 어떻게 해버렸어요?
쫓아냈어요.
유대인들을 법정에 쫓아내버렸어요. 어? 법정에서 쫓아내고 나니까 그 다음에 십칠 절 봅시다. 십칠 절 한번 읽어봐요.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시작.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누구를 말했냐면은 지금 거기에 있는 고린도 사람들을 말합니다. 헬라 사람들, 따라서 고린도 사람들, 헬라 사람들.
고린도 사람
누구를 잡아서 때렸다고 그랬어요?
소스데네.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가지고 막 두들겨 패는 거예요. 왜 그랬냐면은, 아니 이 유대인들이 말이야 바울이라는 사람을 갖다가 고소를 한다고 했는데 와서 가만히 들어보니까 전부 다 누구 문제입니까? 저거들 이야기입니다. 저거들. 저거들 종교를 가지고 이 지금 헬라인들은 유대교와 그리스도교가 뭔지를 모르거든요. 유대인들은 대충 알지만 유대인들도 사실은 잘 몰라요. 지금 이게 막 헷갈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유대교인지 기독교인지 헷갈리는 그런 상황에 이 헬라 사람들이 그걸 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안 그래도 지금 사실은 로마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유대인 추방령이 내려졌잖아요.
예.
따라서 유대인 추방령.
유대인 추방령.
어, 유대, 유대인들이 막 한 번씩 막 폭동을 일으키니까 유대인들을 그 로마 지역에서 다 쫓아냈잖아요. 이래가지고 아굴, 누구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어디로 왔어요? 고린도로 내려왔죠. 그러니까 또 그 회당에서, 그, 저, 저, 이 법정에서 유대인들이 막, 어, 야단을 치고 또 데모 비슷한 그런 불량한 행동을 하니까 갈리오가 전부 다 쫓아내버리고. 에? 그러니까 이 헬라인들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가지고 대표적으로 그냥 물고를 가한 겁니다. 그런데 갈리오 총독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가만 놔뒀어.
뭐 가만 놔줬어요. 십칠 절 다시 봅시다. 십칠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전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갈리오가 어떻게 했다고요?
놔뒀어.
어? 그냥 가만히 놔줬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맞아도 싸다.
맞아도 싸.
이게 맞아도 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을 회당장이 중심이 돼가지고 유대인들을 막 때려 일으켜서는 그 법정에서 난리를 치기고 한판 신나게 하고는 밖으로만 쫓아냈잖아요. 이러니까 이 헬라인들이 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가지고 막 두들겨 패고 있는 이런 장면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지금 바울 사도가 상당히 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러니까 막 계속 가는 데마다 어, 바울 사도를 핍박하지요. 또 아테네에서는 복음을 전했지만은 잘 먹혀 들어갔어요? 안 먹혀 들어갔어요?
실패.
잘 먹혀 들어가지도 않죠. 이래가지고 굉장히 낙심책망. 어? 고린도까지 와가지고 아이고 이제는 안 되겠다. 내가 또 다른 데로 가야. 이러는 또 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이래 했는데 또 막 갈리오 총독에게 고발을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갈리오 총독의 마음을 다스려준 겁니다. 할렐루야.
네.
누구를 다스려줘요?
완료.
갈리오 총독. 그러니까 이방 총독이잖아요. 그 마음을 다스려가지고 바울 사도를 더 이상 재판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갈리오 총독을 다스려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리고 또 헬라인들을 시켜가지고 어떤 일을 벌였어요?
소스데네를.
회당장 소스데네를 막 두들겨 패버렸어요. 에? 막 그냥 하여튼 하나님께서 그냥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 에? 자기들끼리 막 때리면 한판 붙도록 가만히 놔줬다 이 말이에요. 이 회당장 소스데는 이때는 사실은요, 바울을 반대하는 최전선에 서 있던 그런 사람이 바로 회당장 소스데. 회당장 소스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바울을 갈리오 총독에게 고발을 했거든요. 그래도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우리 저 고린도전서 일 장 한번 펴보세요. 고린도전서 일 장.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 한번 봐봐요. 일 절. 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누가 나와요?
소스에
소스되네.
희한하다. <laughs> 이 소스데네가 왜 또 여기 나와 있어요?
바울 형제라 그러는데.
구원받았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 소스데네가 아까 방금 이야기한 사도행전 십팔 장 십칠 절의 소스데네하고 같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잘 몰라요. 이 학자들이 지금 이걸 갖다가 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도 하고 이름이 똑같잖아요. 그런데 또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냥 같은 사람으로 보면 돼요. 따라해, 같은 사람.
같은 사람.
왜냐하면 소스데네가 가만히 자기가 바울을 반대해가지고 막 어? 바울을 고소하고 이래 했지만은 가만히 보니까 바울이 하는 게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바울이 하는 게 전부 다 맞거든. 그러니까 이미 회당장, 회당장 소스데네가요, 거기에 다 신나게 두들겨 맞고 누구를 믿게 되었겠다?
배신.
아마 모르지만은 유대인들은 다 쫓겨나고 바울은 거기 있었잖아요. 바울이 아마 회당장 소스데네를 찾아가서 회당장이 지금 맞아가지고 막 온몸에, 우리 지금 동길 전도사는 배가 아파서 지금 저를 잡고 있는데 맞아가지고 막 온몸에 아마 상처가 났을 거예요. 그런데 누가 상처를 싸매줬을 것 같아요?
바울.
바울 사도가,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회당장님 선생님 왜 안 좋습니까? 세상에 이렇게 두들겨 패다니 이래가지고 살살 만져가지고 그대로 복음을 전하니까 회당장 소스데네가 그때부터 누구를 믿게 되었겠다?
예.
예수를 믿게 된 줄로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그리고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 딱 보니까 바울의 형제 누구라고 했어요?
소스대.
소스데네. 딱 형제 소스데네.
형제 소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바로 이, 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회개시키고 구원시키는 그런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 아니겠느냐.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이게 지금 두 가지로 나누어진 거기 때문에 이렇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은 제가 보니까 바로 이 소스데네가 이 소스데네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전하다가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때로는 막 좌절이 오고 절망이 오고 낙심이 와도 절대로 절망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갈리오를 딱 막아버리고 하나님께서 회당장 소스데네를 갖다가 막 물고를 내가지고 누구를 믿게 만들어버려?
예수.
예수를 믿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기가 찬 일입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볼 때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완전히 그냥 열정이 다 사라져버릴 만큼 힘들고 어려워서 나는 이제 너희에게 더 이상 어, 나의, 나에게는 책임 없다. 이래가 손 탈탈 털고 고린도를 떠나려고 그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또 나타나셔서 환상 중에 바울에게 힘을 주고 또 열정을 주고 또 거기다가 갈리오 총독의 입을 싹 막아버립니다. 너희 일은 너희들끼리 처리해라. 그리고 주동자 누구요? 소스데네를 잡아다가 막 물고를 내버려요. 물고를 내는 순간 회당장 소스데네는 누구를 보게 됩니까?
예.
예수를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할렐루야. 이래가지고 분위기를 갖다 완전히 반전시켜버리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를 믿는 과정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낙심하면 안 돼요. 절망하면 안 돼요.
아멘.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곁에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때로는 힘들고 낙심되고 어렵고 어려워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바울처럼 예? 열심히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함께 하셔서 큰 은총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